오랫동안 건강하게 장수하는 뇌를 얻으려면 치매라는 벽을 뛰어넘어야 한다. 보통 치매는 칠십에서 팔십 대에 걸리는 경우가 많은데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는 질환은 아니다. 실제로는 사십 대 정도부터 자기도 모르는 사이 점차 진행된다. 그렇다면 치매라는 벽을 어떻게 넘어야 할까? 보청기를 해라. 조금 안 들리는 것 같기는 한데 별일 아닐 것이라고 난청을 방치하면 안 된다. 난청을 방치하면 치매에 걸릴 위험이 커진다. 노안이 시작되면 백내장과 녹내장에 걸릴 위험이 높아진다. 노안이 오면 안경이나 노안용 콘택트렌즈라는 해결책이 있다. 시야가 좁아지면 쉽게 넘어지기도 하고 그 바람에 머리를 부딪히기도 한다. 이런 모든 것이 치매로 가는 지름길이다. 프로축구 선수들이 치매를 비롯한 퇴행성 질환으로 사망하는 확률이 일반인보다 삼 점 오 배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격렬한 스포츠를 했던 사람들이 치매 위험이 높다. 비만은 치매로 이어진다. 조금 통통한 정도야 괜찮지만 무릎이나 다리가 아플 정도로 체중이 많이 나가면 치매 예방 측면에서 큰일이다. 특히 허리가 나빠지면 외출을 꺼리게 되면서 인지 기능에도 나쁜 영향을 미친다. 음주로 기억이 날아갈 때 뇌세포도 함께 날아간다. 술은 적당히 마시자. 요통은 치매 환자에게 많다. 일상에서 허리를 잘못 사용하는 바람에 뼈가 점차 변형돼서 척추관 협착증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다. 낙상, 골절을 조심하자. 크게 다치면 바깥 활동을 할 수 없게 되고 집에만 있으면 우울증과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다. 지금 당장 나와 내 가족이 해당 사항이 있는지 체크해보자. 살을 뺄 사람은 살을 빼고 난청이 있는 사람은 보청기를 알아보고 평소에 집에만 있었다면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산책해보자. 무리해서 갑자기 운동하는 것을 권하지 않는다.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가볍게 시작하고 꾸준히 하는 것이 더 좋다는 말이다. 음식도 그렇다. 장수하는 사람들이 무엇을 먹었다고 해서 나도 그걸 억지로 따라 할 필요는 없다. 최대한 자신의 기호에 맞는 음식 중에서 몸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고 너무 과식하지 않을 정도로 먹는 것이 좋다. 격렬한 운동을 한 사람들이 나이 들어서 치매에 걸릴 위험이 더 많다고 한다. 평소에 걷기 외에는 특별한 운동을 안 하고 살아서 걱정이었는데 오히려 격렬한 운동을 안 하고 살아서 다행이다. 건강에 관련된 책을 가끔씩 읽으면서 생활습관과 식습관에 대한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 것 같다. 초인적인 신체 능력의 비결. 미우라 게이조 씨는 일본의 일 세대 스키를 이끈 인물이다. 아들인 미우라 유이치로 씨는 프로 스키 선수이자 등산가와 교육가로 폭넓게 활약하고 있다. 환갑을 넘긴 뒤부터 해외에서 설산 활강을 시작했고 칠순 때 히말라야, 칠십칠 세 때 킬리만자로, 팔십팔 세 때 알프스 오트루트 높은 수준의 경로라는 뜻으로 프랑스 샤모니에서 스위스 체르마트까지 잇는 이백 킬로미터 길이의 알파인 루트를 완전히 종주했다. 구십구 세 때는 몽블랑 산맥의 빙하에서 활강에 성공했으며 백 세에는 미국 유타주의 스노버드에서 자녀, 손주, 증손주까지 사대가 함께 활주했다. 미우라 게이조 씨의 가장 놀라운 점은 나이가 들어도 변함없는 강인한 체력이다. 일반적으로는 걷는 것조차 불안해지는 칠십 대 이후에 세계 곳곳에 눈 덮인 산을 활주한 것인데 이런 신체 능력은 상식을 훌쩍 뛰어넘는 수준이다. 나는 이 경이로운 신체 능력의 비결을 알고자 연구실을 박차고 나가 게이조 씨의 이야기를 들을 기회를 몇 번 얻었다. 신체 능력을 유지하기 위해 매일 운동한다는 말은 예상대로였지만 평소 먹는 식단을 듣고 눈이 튀어나올 정도로 놀랐다. 닭 한 마리를 통째로 압력솥에 조리해서 뼈까지 전부 먹고 날 달걀을 사과 식초에 담가서 껍데기에 포함된 칼슘도 빠짐없이 섭취한다는 게이조 씨의 식사법은 자연을 넘어 야생의 식사처럼 들렸다. 닭뼈와 달걀 껍데기 속에 든 것까지 섭취하면 칼슘 섭취량이 하늘과 땅 차이만큼 달라진다. 이 섭취법은 뼈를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대단히 신경 쓴 결과물이다. 환갑이 넘어서도 세계 이곳 저곳의 명산을 스키로 활주해낼 만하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다. 아내가 사망하자 아들인 유이치로 씨가 함께 살자고 했으나 게이조 씨는 그 제안을 거부하고 혼자서 생활했다고 한다. 어느 누구한테도 방해받지 않고 그동안 지속해온 생활 방식을 유지하고 싶었던 것이다. 설산을 활주하기 위해서 신체를 단련하고 그에 필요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루틴을 몇십 년이나 지킨 건 실로 대단한 일이다. 분명 뚜렷한 신념을 지닌 분이다. 치아가 없으니까 부드럽고 삼키기 쉬운 것밖에 못 먹겠어 하며 턱과 잇몸을 사용하지 않기 시작하면 저작 능력이 빠르게 감퇴한다. 반대로 음식을 씹어서 저작 운동을 하면 뇌의 혈류량이 증가해서 뇌까지 충분한 양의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된다. 배만 채우면 된다, 영양소를 섭취하기만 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저작 운동을 소홀히 하는 건 뇌에 좋지 않다. 씹는 행위가 뇌에게는 조깅하는 것과 같다. 잘 씹으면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라는 부위의 혈류가 개선된다. 혈류가 개선되면 각종 영양소가 잘 전달되므로 기억하거나 기억한 내용을 정리하는 등 기억과 관련된 능력이 활성화된다. 매일 먹은 음식을 돌이켜보며 자신에게 맞는 식단과 식사량을 찾는 게 현명하다. 뭘 먹었을 때 일의 능률이 높았는지, 식곤증이 없었는지, 몸 상태가 좋았는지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에 대해 아는 것이 바로 장수하는 뇌로 향하는 비결이다.
오늘 소개한 내용은 책 장수하는 뇌를 정리한 것이다. 저자 시라사와 다쿠지는 의학 박사로 백 세를 넘긴 이천 명 이상의 건강 데이터를 연구했다. 백이십 세까지 자신다움을 유지하며 건강하게 살 수 있을지는 지금부터 수십 년 동안 하루하루를 어떻게 지내는가에 달렸다고 한다. 사십 대 이상이라면 백이십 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생활 습관과 식습관을 공부하고 실천해보자. 오래 사는 것보다 죽는 날까지 정신과 육체가 모두 건강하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 한마디로 이 책의 내용은 죽을 때까지 건강하게 사는 법이다. 장수하는 뇌를 만들기 위해서는 뇌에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해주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머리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사람마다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못하는 일을 억지로 하게 되면 계속 스트레스를 받는다. 잘하는 것을 지속하는 것이 건강한 뇌를 만드는 비결이다. 어쩌면 장수하는 뇌를 만드는 방법은 아주 단순할 수도 있다. 우리가 평소에 아는 상식적인 내용인데 실천만 하면 되는 것이다. 장수하는 뇌를 만들기 위해서는 좋아하는 일을 하며 즐겁게 산다. 술, 담배를 줄인다. 날씬한 몸매를 유지한다. 비만 금지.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노력한다. 무리하지 않게 적당한 운동을 한다. 매일 햇볕을 쬐고 산책을 한다. 인스턴트 음식보다 질 좋은 음식을 섭취한다. 오늘 부자도서관이 준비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